안녕하세요, DJ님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허무하게 그리고 제일 웃기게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32의 평범한 직장인인데요. 1년 전 헤어진 전남친과 아주 조용하고 깔끔하게 끝냈다고 믿고 제 인생 제2막을 시작하고 있었죠. 근데 말이죠. 어느 날 밤 휴대폰을 보는데 갑자기 그 이름이 번쩍 뜨는 겁니다. 잘 지냈어? 이 네 글자가 세상 이렇게 심장을 때릴 수가 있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잠깐 지진 난 것처럼 폰을 들고 얼음이 됐습니다. 결국 답장을 했죠. 응, 넌? 거기서 끝났어야 하는데 인간이란 참 왜 이렇게 호기심이 많고 미련이 많은 건지 그날 이후로 연락을 다시 시작했고 그는 사과도 하고 후회도 하고 이제는 달라졌대요. 예전처럼 철없는 애 아니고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됐다고. 그 말을 듣는데 갑자기 그동안 들었던 연애 상담 유튜브, 명언, 심리학 영상이 전부 머릿속에서 폭죽처럼 터지면서 그래, 사람은 변할 수 있어 라는 이상한 희망이 피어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만나기로 했습니다. 오랜만에 마주 앉았는데 글쎄요. 향수도 바꿨는지 냄새도 괜히 좋아 보이고 말투도 부드러워졌고 저는 속으로 와, 얘 진짜 달라졌네. 재회하면 드라마 같은 거 하나 찍는 거 아냐 이러고 있었죠. 그런데 그때부터 살짝 이상했습니다. 밥 먹다가 갑자기 너 요즘 준비하는 거 없어? 라든가 커피 마시다가 노후 생각해봤어? 이러는 겁니다. 저는 아, 얘가 진짜 어른 됐구나. 인생 계획 이런 거 얘기하는 남자 멋있다 이러고 넘겼어요. 근데 두 번째 만남, 세 번째 만남 계속 혹시 저축은? 병원비 대비는? 아프면 큰일이야 이러니까 순간 내 몸 어디 안 좋다고 의사가 미리 알려준 건가 싶을 정도로 불안해졌죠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아주 무겁고 중요한 표정으로 할 얘기 있어 하더니 가방에서 두툼한 파일을 꺼냈습니다. 저는 심장이 벌렁벌렁하면서 아, 드디어 고백이구나. 오늘 재회하는 거구나. 로맨틱하겠다 했는데 그가 꺼낸 건 꽃다발이 아니라 약관, 설계서, 그래프, 도표 그리고 이러는 겁니다. 나 요즘 보험에 네가 제일 먼저 떠올랐어. 우리가 다시 잘 되면 서로 도움되는 거잖아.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울리던 드라마 OST가 순식간에 광고 음악으로 바뀌었고 저는 아, 내가 연애가 아니라 계약서를 만나고 있었구나 현실을 깨달았습니다.
그래도 매너는 지키자 싶어서 조심스럽게 생각 좀 해볼게라고 말했더니 그 사람 표정이 삼시간에 바뀌더니 너 예전에도 그랬다. 넌 왜 이렇게 인색하냐 하고 그 뒤로 연락이 완전히 끊겼습니다. 재회하자던 사람은 사라지고 고객이 안 된 저는 삭제된 거죠. DJ님, 이쯤 되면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사랑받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신규 가입 대상자였고 그가 보낸 잘 지냈어? 는 사실 납입 가능? 이었고 다시 생각나는 말은 실적 생각나였던 겁니다. 저는 이 일을 친구들에게 말했더니 다들 빵 터지면서 그래도 무료 상담은 받았네라고 놀리고 엄마는 그래서 가입은 했니? 라고 진지하게 물어보고 저는 그냥 제 존재 가치가 보험료로 환산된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. 재회하는 척하면서 영업하는 거, 이거 세상에서 제일 선 넘은 거 아닌가요? 제가 바보였던 걸까요? 아니면 요즘 연애 트렌드가 제가 모르는 사이에 계약형 로맨스로 바뀐 건가요? DJ님, 청취자 여러분, 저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 이 사람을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제가 그냥 크게 웃고 넘기면 되는 해프닝일까요? 아무튼 이렇게라도 말하고 나니 조금은 속이 후련합니다. 오늘 밤만큼은 사랑도 계약도 다 잊고 푹 자보려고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